11월 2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9평형은 5억 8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 33평형은 6억 1천만 원에서 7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검단신도시 한신더휴 캐널파크는 2021년 9월 입주를 시작한 신축 4년차 아파트로 총 9개 동 936세대로 구성된 중대형 단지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역시 알차게 구성됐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장, 북카페, 키즈카페 등 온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돼 있으며 작은 도서관과 경로당 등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설계는 남서향 위주로 채광이 뛰어나며 고층 세대는 탁 트인 조망까지 확보돼 실내에서도 쾌적함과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경 또한 수준 높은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단지 중앙 커뮤니티 프라자, 티가든, 놀이터 외에도 약 3km에 이르는 녹지가 단지 옆으로 이어져 있어 도심 속에서도 자연과 함께하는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아라역과 도보 8분 거리이고 단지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 지하철까지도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검단 신도시 중심 상업지구와도 가까운 입지로 향후 복합 쇼핑몰, 법원, 검찰청 입점이 예정돼 있어 생활 인프라 확장은 물론 투자 메리트도 높습니다. 교육 환경 또한 뛰어난데요. 단지 인근에는 아라초, 아라중, 아라고 등 초중고가 모두 인접해 있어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인천 영어마을, 국제학교 등 특화교육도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검단공립 유치원인 아라꿈 유치원이 가깝게 위치합니다. 아이들의 등하굣길은 아라노을공원과 이어져 있어 자연과 함께하는 정서적 교육 환경이 매력적입니다. 자연환경도 단지의 큰 장점입니다. 계양천 수변공원과 아라센트럴파크, 맑은물빛공원, 아라보타닉파크 등이 가까워 산책, 운동, 여가 활동을 즐기기 좋은 숲세권 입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